네, 안녕하세요. 자, 저번 주에 제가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올렸죠? 그럼 그 가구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어봐요. 자, 비즈니스맨 밍모. 자, 오늘 지금 제 점수가 베스트 1927이거든요. 여기서 오늘 신기록 깰 거거든요. 한번 해볼까? 자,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엘리베이터 한번 타볼까? 그럼. 이거 실패하면 그냥 걸어갔습니다. 그냥 그 베스트를 못 깨면 그냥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코인도 다 써버리겠습니다. 야, 황금 돼지도 있죠. 이것 때문에 보석을 다 날렸기 때문에 엄청 힘들게 했습니다. 자, 계속 달려, 계속 계속 달립니다. 야! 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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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0계단! 600계단! 야, 오늘 게임 진짜 많이 할 거예요. 야! 밍모, 비즈니스맨 밍모가 좋아요, 되게. 처음에는 이 가방 때문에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좋아졌어요. 밍모. 아주 좋아. 밍모 스킨도 좋고, 승리한 밍모도 저 받았습니다. 1000계단! 돼지! 안 돼! 자, 광고나 보시죠. 그런 광고. <laughs> 아, 어떻게 여기서 죽지? 하, 전 잠깐만요. 소리 들으실래요? 아, 계속 찍어야 되는데 한 2000렙까지. 자, 됐죠? 오케이. 실수하면 안 돼.
안 돼요! 자, 어떡하죠? 지금 1300까지 갔는데. 자, 다시 갑니다. 아, 이건 어떻게 할 수 없어. 자, 아, 현타가 오군요. 자, 코인들 잔뜩 먹어줘야 돼요. 자. 아, 나 제발 신기록 한 번만 딱 찍자. 딱 한 번만. 자, 보석 먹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 300코인, 아니, 3000코인까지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직 시간 많아. 아, 안 돼. 아, 어쩔 수 없어. 자, 엘리베이터 1200까지 가. 1200코인이야. 손. 아, 걸어가야겠다. 아, 벌칙이야. 이건. 그래서 약속을 지켜야죠. 자, 100계단, 100, 100, 100계단, 130, 140, 150, 160, 170, 200계단 돌파! 보석 먹고! 이 스미밍모가 지각을 했다가 경계단까지 올라갈 것. 그러다가 고민한테 엘리베이터 고장났어. 계단으로 달렸다가 334 죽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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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화가 나. 아, 그 다음에 남학생이 나타났고 그래갖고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진짜 잠깐만요.
응? 조금
됐어. 진짜 아직 저녁 못 먹었고. 자, 갑니다.
역시 난 실력. 제가 이거 지은 건 4학년이거든요. 그러면 한 1학년 때 시작했어요. 1학년 때. 5개가 정말 재밌다는 거야. 그래서 한 지금 3년 하고 있습니다. 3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베스트 가겠습니다. 200계단. 오케이. 오, 오. 아, 아. 무한의 계단에 계속 빠지네. 계속 하고. 남학생 100계단 올릴 수 있지. 와다다다다다다다. 오! 제발 1000계단 가자. 야, 600계단.
먼저 밥 먹어.
아, 잠깐만. 놀이터.
이거 어디?
아, 잠깐 빨리 가.
이거 어디?
아, 뿌려. 거기다가.
거기 어디?
어. 자, 죄송해요.
빨리 먹어야지.
아, 조용히 해봐! 아, 죄송해요, 여러분.
먼저 밥 먹어.
아, 좀! 아, 가! 아, 죄송해요. 아니, 내가. 아, 1000까지 갈 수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So easy, so easy. 1000계단 so easy. 에, 눈부셔. 응, 아니, 응, 아니야. 아, 힘들어. 제발, 1100계단 돌파!
파! 그래도 얘 황제 메달 찍었네요. 남학생. 좋아. 나 크리스탈 몇 개지? 야, 14개네. Oh my god. 현질을 못했어요. 현질 그런 자체를 몰라요. 잠깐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잠깐만요. 됐어. 야, 마스크도 다 모여있어. 야, 어떻게 힘들어. 아, 그래서 정말 광고 보고 계속. 근데 얘 인트는 뭐야 도대체? 그냥 20계단만 가자. 헛! 대머리 빡빡이가 됐구나. 햇빛은 찡찡, 대머리는 반짝. 유리인간도 대머리는 반짝. 중국에 있는 어떤 할아버지도 대머리. 아, 이거 베스트 어떻게 찍지? 그래. 나한텐 비장의 카드가 있지. 바로 나와라. 비장의 카드. 바로 조련사. 자, 가자. 자, 요 엘리베이터에서 뭐 할까요? 걸어갈까요? 엘리베이터 250 갈까요? 아니면 400층까지 갈까요? 결심했다. 가자! 나의 코인은 많기 때문에 바로 코인을 막 써볼 수가 있지. <laughs> 옛날 10만 코인이었는데 그거 다 썼어요. 아, 그때 많았는데. 아니, 진짜 진짜로. 자, 가겠습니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호! 양미카. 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주고, 자, 아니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자, 여기서, 자, 로블 할까 아니면 어몽 할까? 자, 결정했습니다. 바로 원펀, 아니 마인크래프트를 하겠습니다. <laughs> 자, 짜짜라짜짜짠딴딴, 내 캐릭터 정말 멋있어. 자, 럭키블럭. 그리고 제가 깔았거든요. 친구한테 그거 부탁해갖고. 깔기가 쉽더라고요. <laughs> 죽을 때도 많고. 짜짜짜짜라라란 딴. 이거 무슨 칼인 줄 알아? 다 죽는 칼이야. 너도 죽어라, 주민아. 미안하게 됐구나. 짜짜짜짜짜짜짜. 화로 필요 없어. 이것 필요 없고, 이것 필요 없고, 이것 필요 없고, 이것 필요 없고. 돼지야, 이걸 왜 먹니? 짜짜라 따따따. 양도 필요 없어. 이것도 필요 없고, 이건 필요 있고. 홀! 됐다. 자, 호라라. 오! 이런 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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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꽝이네. 오우씨, 오이 깜짝이야. 이거 워더 아니야? 워더? 아, 워더구나 이거. 아, 근데 워더 이거 럭키블럭 못 부시는데? 자, 가시죠. 잠깐만요. 이거 평화로움도 있고 쉬움, 쉬움. 좀 멀리 가서 하시죠. 자, 멀리 가서 해야 돼요 원래. 하나, 둘, 셋.
야, 먼저 밥 먹어.
아, 알겠어. 잠깐만요.
빨리 먹어.
짜잔. 하, 하, 하. 응. 나 방패, 방패, 방패. 배. 어디다? 응?
야. 야, 렉 걸려. 죽어라. 모든 게 다 파괴되어라. 응? 어디지? 응. 잠깐만요. 아까 뭐 TNT라고 쳤는데 아주 요상한 게 나왔더라고요. 오, 이걸로 완벽해. 또 뭐지? 진짜. 오? 소? 자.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헉.
이어서 하죠. 아, 이건 저주받은 이 죽어. 자, 눈사람이요. 깨어나거라. 활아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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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우와, 미안해. 이걸로 다 죽어줄게. 호호호호호호. 이런 거 필요 없다. 오, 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여기서. 오래 걸리네. 아싸, 한 개 더 얻었습니다. 자, 다시 까보도록 하자. 별거 안 나왔고, 바다거북이 나오고, 이거 나오고. 아. 어? 시원한데? 뭐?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아니요, 할 겁니다. 죽었다. 오, 안 아파, 안 아파. 진짜 안 아프고 나한테 다 돈, 다 죽었어. 자, 이건 뭐지? 베어디? 한번 해볼까? 어. 여우. 얘 다 동물이야? 얘 동물이다. 어? 어, 아니구나. 어? 물. 샤라라라라. 어. 여우. 어, 오, 오. 오케이. 어, 뭐야. 아, 나 깨졌구나, 머리통이. 자, 한 칸씩 뛰어볼게요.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죽인데 염색이 안 들어가 있어. 가죽 색은 좋거든요? 너무 약해. 어? 오호, 나 원펀맨이다. 난 모든 걸 다 뚫는 원펀맨. 와, 나 원펀맨 좋아한다. 원펀맨 최고의 게임이지. 와, 다리에 힘이 나. 와라라라라라라라라인데, 우와, 원펀맨 파워! 원펀맨 파워! 이야! 야! 소리 질러! 오호! 죽어! 두번 킬! 너무 좋아! 너무 쉽고요. 호호호호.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필수고요. 자, 마지막 인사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한 콘텐츠 재밌죠? 자, 앱을 다운로드해서 이렇게 럭키블럭 세상에서 나온다. 자, 갑옷도 무료입니다. 돈은 안 내도 되고 그냥 다운로드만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 엄청 크죠? 속도는 느리지만 이렇게 아주 희귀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자, 알파벳 T라고 치면 이런 가구들이 나오고요. 자, 이런 것 thank you, 이런 것 좋아, 이런 거 쓸모없어, 이런 것은 자, 이런 거 진짜 약해요. 이런 거 되게 좋죠. 아주 아름답고 이렇게 달빛이 있으니까. 이것도 이건 길이가 몇 센치야? 한번 재. 오, 엄청 큰 거. 얘는 그냥 이렇게 까면, 오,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고요. 후후. 점프 신난다. 이거 끝낼 땐 동안 영상 안 끝낼 겁니다. 저녁밥은 먹어야 돼서. 샤라라라랑 나라라. 몇 분 남았어? 4분? 자, 따따라라라라네. 저 스킨도 멋지죠? 이거 어떤 님이 이거 뭐 만들었는데 진짜 마음에 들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어때요? <laughs> 아, 나라라. <laughs> 됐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좋아요도 많이 해보세요.